할렐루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기뻐하고 또 기도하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사사 옷니엘의 행적 두 번째로 옷니엘의 아내 악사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여호수아 십오 장 십칠 절입니다. 갈렙의 아우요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취함으로 갈렙이 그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옷니엘은 드빌을 기럇세벨을 정복함으로 악사를 아내로 얻게 되었죠. 자, 여호수아 십오 장 십칠 절 말씀 보세요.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취함으로 갈렙이 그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사사기 일 장 십삼 절에도 같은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악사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자, 첫째로 원어적 의미를 보니까 악사는 아크사로 발목걸이를 뜻합니다. 이 발목걸이는 이스라엘 여인들이 발목에 차고 다니는, 자, 밖으로 드러나지는 않으면서 은밀하게 빛을 내는 아름다운 장식구인 것입니다. 자, 이 이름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이백삼십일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사는 그 이름대로 아버지 갈렙의 신앙을 본받아 고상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부모에게 순종한 지혜를 겸비한 여인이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악사는 순종적인 여인이었죠. 자, 옷니엘과 결혼하라는 아버지 갈렙의 일방적인 결정에 순순히 순종하였습니다. 또 남방으로 가라는 아버지 명령에도 아무런 불만을 표하지 않고 순종하였습니다. 자, 사사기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가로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 남방은 히브리어로는 네게브인데 이것은 남쪽이라는 뜻 외에도요, 거칠고 메마른 땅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 드빌 지역, 기럇세벨 지역은 사막처럼 건조하고 메마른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땅을 줬는데 악사는 순종했던 것이죠.
그러나 세 번째 악사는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 갈렙에게 밭을 구하자라고 제안하였습니다. 아무리 거칠고 메마른 땅이지만 그래도 밭이 있어야 먹고 살 수 있는 것이죠. 자, 사사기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세요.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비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밭은 히브리어 사데로 농사를 지을 수 있는 평지를 의미합니다. 악사는 앞으로 자기가 살아가야 할 거칠고 메마른 남방에서 그래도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꼭 필요하다는 것을 미리 내다보고 아버지께 요청하였던 것이죠. 두 번째로 악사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는 아버지 갈렙의 물음에 샘물을 요구하였습니다. 얼마나 지혜로운 여인입니까? 샘이 있는 땅은 당연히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이 되는 것입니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되는 거죠. 자, 사사기 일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보세요. 갈렙이 악사에게 네가 무엇을 원하냐 물어봤죠. 자, 십오 절 가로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처음에는 복을 달라 그러고 그 복을 주시려면 샘물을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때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악사에게 주었던 것이죠. 자, 이 샘물은 히브리어 복수형이죠. 그래서 악사는 아버지에게 샘물 하나를 요구한 것이 아니라 물이 풍부한 여러 개의 샘을 요구했던 것입니다. 악사가 지혜로운 것이 무엇입니까? 그녀는 샘물이 풍부한 지역의 땅은 자연적으로 농사짓기에 적합한 좋은 땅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샘물을 요구함으로 자연히 좋은 땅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갈렙은 딸 악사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습니다. 자, 사사기 일 장 십오 절 말씀 보세요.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위에 샘도 주고 아래 샘도 주었던 것이죠. 이렇게 윗샘과 아랫샘은 높은 지역이나 낮은 지역 모두에 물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에 물이 귀한 남방에서는 매우 귀한 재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윗샘이나 이 아랫샘이 있는 그 지역은 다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이 되죠. 그래서 원래 악사가 요청했던 사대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대하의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이백삼십이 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하고자 하는 성도에게 하나님께서는 각양 좋은 축복을 아끼지 않고 풍족하게 부어주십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악조건 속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표시하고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들기까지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말씀에 전폭적으로 순종함으로 오히려 하나님께서 더 각양 좋은 축복을 쏟아부어 주시고 풍족하게 쏟아부어 주시는 역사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사는 참으로 순종적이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남방으로 가라는 말씀에 순종하였고 또 샘을 요구함으로 자동적으로 좋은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인생도 악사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시고 어떤 어려운 악조건 속에서도 불평이나 원망이나 불만을 표시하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감사함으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께서 쏟아부어 주시는 엄청난 복을 받아 누리는 신령한 믿음의 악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윗샘과 아랫샘이 공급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